자, 안녕하십니까. 다중취미생활 가이드의 대성입니다. 오늘은 약으로도 쓸 수 있고 과일도 먹을 수 있고 잎은 차로도 먹을 수 있고 어, 뿌리, 줄기, 그리고 잎에 달린 이슬까지 약으로 쓴다는 <laughs> 얘기가 있는 어, 나무 이거 한번 구매해 봤습니다. 이게 안 살 이유가 없더라고요. 이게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또 잎이 이게 넓고 길쭉해서 관상가치도 있고, 우리가 또 관엽식물은 산남성과라 먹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? 보기에는 좋은데, 보기도 좋은데 먹을 수도 있는 <laughs> 그런 식물 뭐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일 년생이래 되게 작을 줄 알았거든요. 어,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큰데? <laughs> 많이 큽니다. 보시면 비파나무, 비파나무에도 종류가 다양하게 있더라고요. 보니까 청강, 무목, 조아비, 전중, 그리고 미황, 대방, 장기조생, 진황. 근데 그 중에 미황이 이천이 년도에 우리나라에서 그 개량한 품종이고요. 조아비 같은 경우도 이천십팔 년도인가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신품종이 나와서, 어, 이게 수확 시기가 좀 더 빠르다고요. 유월 초에 수확할 수 있는 조아비 품종. 다른 영상들 찾아보니까 이게 항암 효과도 있고, 그리고, 어, 차로도 물 이 리터에 이거 두 장, 여기 보면 이제 좀 뒤쪽에 털이 달려 있거든요. 털은 알러지를 유발할 수 있으니까 털을 이렇게 솔로 닦아 가지고 건조한 다음에 차라도 끓여 마시고, 뭐 열매는 효소, 그리고 잼, 그 유럽, 남부 유럽 같은 경우는 샐러드에 넣어서 먹기도 하고요. 그쪽 그 유럽 애들이 원래 그 버드나무 많이 씹어 먹지 않습니까? 버드나무가 바이엘 아스피린, 그게 원조죠, 원조. 그 특정 성분을 추출해서 합성한 게 이제 바이엘 아스피린이 되는 거고요. 근데 막상 제가 예전에 그 버드나무 잎 따서, 잎하고 줄기 따서 먹어봤거든요. <laughs> 사람이 먹을 게 못 됩니다. 쓰고 맛이 없어요. 그 다음에 이제 항생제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서, 음, 멸균은 아니고 그 균을 억제하는 그, 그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서 신선초, 신선초도 제가 이제 직접 구매를 해서, 신선초 가격이 좀 저렴하거든요. 여러 박스 구매해서 일부는 말려놓고 일부는 그 줄기는 냉동실에다 넣어놨거든요. 네, 처음 샀을 때 한번 씹어 먹어보고, 그다음에 냉동고에 그대로 있고 잎 말린 것도 그대로 있거든요. 아, 맛이 없어요. 당귀보다 좀 더 쓰고 맛이 없는데, 요거 같은 경우는 열매가 그래도, 어, 달콤하고 새콤해서 먹을 만하거든요. 특히 조합이나 미황 요런 거는 되게 달콤하고 맛있다고 합니다.
옛날에 먹었던 게 제가 한 십 년 전에 그 학교 봉사하면서 나무 광구로 심어져 있었는데 굉장히 대품이었어요. 크게 자란 나무인데 굉장히 이국적인 열대식물처럼 이렇게 자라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위에 유월인가 칠월인가에 이렇게 열매가 열려 있는데, 얘가 그 시월에 꽃이 피고 육, 칠월에 열매가 달리거든요. 노란 열매가 이렇게 달걀만하게 달려요. 그거 따서 그 몇 개 먹었습니다. <laughs> 몇, 몇 개 먹었는데 왠지 피로회복에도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고, 그때 당시에 굉장히 달콤하고 새콤하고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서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심어봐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, 어, 보니까 또 판매하는 곳이 있더라고요. 네이버 쇼핑에 들어가서 보니까 이렇게, 어, 뭐 다양한 품종을, 어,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곳이 있어서 한번 구매해 봤습니다. 가격은 한 주에 만 오천 원인데 좀 실생은 요거보다 좀 훨씬 저렴하거든요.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접목묘, 접목묘라고 해서 어우, 뿌리 좋은 거 봐. <laughs> 이게 보통 이렇게 조생종의 뿌리 그리고 줄기 이 몸통에다가 접목해 가지고 여기 보시면 접목된 그 개량종, 개량종을 위쪽으로 이렇게 달거든요. 열매도 잘 달리고 그리고 성장도 한 이에서 삼 년 되면 꽃이 피고 열매가 열린다고 합니다. 보통 실생에서 자라는 것들은 오 년에서 칠 년, 길게 보면 한 십 년까지 자라야 꽃하고 열매가 열리거든요. 조아비 같은 경우는 또 요 열매 하나에 오천 원씩 판매한다고 합니다. 야, 근데 나무가 만 오천 원짜리니까 <laughs> 세 개만 열려도 개이득이죠. <laughs> 아무튼 항암 효과 같은 경우는 제가 또 믿음이 부족해서 그 영상을 여러 가지 찾아봤어요. 찾아보니까 아, 한 분은 시골에 사시면서 요걸 그 와이프 분께서 그 대장암에 걸리셨는데 요걸 먹고 그 암을 치료됐다는 영상이 있더라고요. 그 영상, 영상은 링크 한번 남겨두도록 하고요. 그리고 또 스페인 쪽도 요거 가정집마다 요즘에 많이 심는다고 합니다. 거기서 이제 교회 다신, 다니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이게 간증을 하셨는데 요걸 막 먹고 암을 낳았다는 분도 계셔가지고 그쪽에도 지금 많이 심고 있다고 합니다. 이게 또 발화율이 좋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많이 번져서 그쪽은 좀 문제가 된다고 하는데, 아무튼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색적이고, 어, 열대식물처럼 생겼지만 보기에도 이제 관상가치도 좀 있고 차로도 마실 수 있고 잼을 담글 수, 열매는 잼을 담글 수도 있고 그 효소를 담글 수도 있고 술을 담그실 수도 있고. 네, 술은 사실상 이게 위에, 위나 장 그리고 간에 좋은 그런 나무거든요. 근데 술에 담그면 조삼모사가 아닌가, 도찐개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, 아무튼 한번 심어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품종도 다양하게 나와 있으니까 구매해서 직접 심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중부 쪽은 어, 화분에다 심어 가지고 베란다 쪽에다가 놓, 놓아 두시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. 그 우리 관엽식물 같은 경우는 온도가 특정하게 유지가 좀 돼야 되지 않습니까? 최소 십사 도에서 그 열대우림에서 자라는 식물 같은 경우는 십팔 도 이상에서 이제 식물이 성장하고 십사 도 정도 되면 성장이 멈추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영 도씨까지 떨어져도 생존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베란다에 심으시면 중부지방은 괜찮을 것 같고요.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이미 다 심어져 있거든요. 경남과 전남 지역은 이미 그 마당에 한 그루씩 다 심어져 있더라고요. 제가 가봤는데 해남의 그 독일마을, 독일마을 그 카페 앞에도 요거 하나 심어져 있고, 그리고 다랭이 마을에도 요런 게 심어져 있고, 부산도 이제 가끔가다 이제 한 그루씩 보이더라고요. 해남 쪽은 이게 집집마다 그 마당 있는 집 하나씩 다 심어 놓으세요. 그렇다고 해서 열매를 쉽게 얻을 수 있느냐, 그런 것도 아닙니다. 육, 칠월에 가가지고 이렇게 지나가는데 열매들이 많이 열려 있더라고요. 살구나무 아니면 요 비파나무 둘 중에 하나거든요. 길가에는 이제 살구나무 많이 심으시고, 귀한 나무라 요거 같은 경우는 마당에다 주로 심으세요. 그래서 한번 음, 먹어봐야지 해가지고 그건 또 남의 집 담을 탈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근처에 있는 <laughs> 시장에 가가지고 열매를 사려고 봤더니 시장에 없습니다. 시장에 안 팔아요. 아무래도 귀한 나무다 보니까 이게 따서 그 효소를 만들거나 직접 이제 약으로 사용하시거나 해서 시장에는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다만 이제 농장에서 재배하시는 분들은 어, 인터넷을 통해서 판매하는데 이게 한정적이라 유월, 칠월만 이렇게 한정적으로 나오는 열매들이 있어요. 아니면 그 잼으로 만든 거나 아니면 효소로 담근 걸 또 판매하고 있긴 한데, 음, 아무튼 저는 이게 키워서 생과를 한번 먹어보기 위해서 뭐 구매해 왔습니다. 그 두 그루는 이제 시골집 처갓집에다가 <laughs> 두 그루 아버님 어머님 만수무강 하시라고 어, 이거를 예, 심을 생각이고요. 저희 집 같은 경우도 본가에다 좀 심어볼까 생각했거든요. 옥상에다 좀 심으면 괜찮지 않을까. 이제 광주에 살고 계셔서 온도가 그렇게 훅 떨어지진 않으니까 심어드릴까 했는데 어머니가 이제 손발이 차세요. 근데 손발이 찬 사람한테는 이게 또 안 맞는다고요. 그래서 하나는 제가 심고 두 개는 이제 처갓집에다가 마당에다 한번 심어볼 생각입니다. 아무튼 필요하신 분들은 그 더보기란 링크에, 어, 구매 주소 한번 남겨드릴 테니까 구매해 보시려면, 어, 참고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또 지금 가을에 심어야 좋다고 합니다. 봄에는, 어, 심어 놓으면 그 위쪽도 따뜻하고 아래쪽도 따뜻해서 이렇게 햇빛 잘 받으면 뿌리가 자라는 게 아니라 잎과 줄기가 성장하기 때문에 뿌리가 잘 안 커서 이 성장이 좀 더딜 수 있다. 여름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<laughs> 너무 뜨겁고 습하기 때문에 얘가 죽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가을 같은 경우는 위는 찬데 아래는 따뜻하기 때문에 또 뿌리 발육에 좋고 내년 봄 되면 성장세를 타고 쭉 잘 큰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가을에 심어 보시는 게 지금이 딱 적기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게 구매했을 때 사장님한테 물어봤거든요. 그 줄기를 잘라서 위쪽을 잘라서 보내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아니 왜 자르냐, 이게 이쁘게 잘 크고 있는 애를 왜 위를 잘라버리냐 라고 문의를 드려봤더니 여기 안 자르면 뿌리가 자라지 않는답니다. 요걸 잘라야 뿌리 발육이 잘 되고, 어, 어, 줄기도 좀 통통해지고 잘 자란다고 하니까, 음, 자란 거하고 안 자란 거하고 비교해 드려볼까요? 이렇게 작지만 이게 줄기가 좀 몸통이 좀 약하죠. 몸통이 약한 게 안 자른 수형이라고, 이게 자른 게 길게 뻗어 있고 몸통도 좀 두꺼운 게 자른 거군요. 음, 아무튼 이렇게 안 잘라서 온 건 잘라서 심으시라고 하더라고요. 아무튼 요거는 내일 두 개는 한번 심어보고 하나는 지금 화분에다 한번 옮겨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심어 놓으니까 이쁘지 않습니까? 잎도 약간 관엽 느낌 나고 이쁘네, 확실히. <laughs> 잘 산 것 같아요. 잘 산 것 같습니다. 음. 아, 구매하실 때 이렇게 목대 안 자른 걸로 보내달라고 하시면 보내주시거든요. 근데 대신에 얘가 사이즈가 작습니다. 사이즈가 작고 이렇게 하면 잘 안 클 수가 있어요. 잎이 너무 많이 달려 있으면 뿌리가 잘 자라지 않는다고 합니다. 이게 영양분을 위로 다 빨아먹기 때문에 아래쪽 뿌리가 잘 안 자랄 수가 있어요. 근데 우린 또 실내에서 심으실 거면 위에 잎이 좀 많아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, 그렇게 빨리 안 커도 되지 않습니까? 근데 야외에서 심으신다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잘려 있는 거, 좀 그 모양은 별로 안 예쁘지만 이렇게 잘려 있으면 뿌리가 훨씬 빠르게 잘라서 에너지가 위쪽으로 가지 않고 아래쪽으로 에너지가 몰리기 때문에 뿌리가 좀 더, 어, 잘 발달이 되고 그 겨울 넘어서 봄이 되면 다른 것보다 더 잘 크고 잘 성장한다고 합니다. 생존 확률도 많이 높여줄 수 있고요.
아무튼 그렇다고 하니까 뭐 원래는 저렇게 잘라서 보내주신다고 합니다. 요거는 일부러 그 안 자른 걸 하나 보내주셨어요. 아무튼 어, 취향껏 선택해서 말씀하시면 안 자른 것도 보내주실 수 있다고 하니까, 안 자른 거는 좀 더 작다, 작고 좀 부실해 보일 수 있다, 목대가. 자른 게 오면 목대가 좀 더 굵어지고 뿌리 발육에도 어, 좋다고 하니까 이런 걸로 구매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